미륵존여래불. 수도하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마음 자세가 무엇인가? 그것은 남에게 베푸는 마음도 아니요, 계율을 철저히 지키는 마음도 아니요, 용맹정진하는 마음도 아닌 부처님에 대한 절대 공경심이다. 부처님에 대한 공경심이 수도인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임을 알게 되면서 미륵존여래불이 어떤 존재인지 깨치게 되었다. 미륵존여래불은 본래 인도와 말레이반도 사이에 있던 섬나라 안다만의 왕자였다. 가무잡잡한 피부의 이 어린 왕자는 인도 대륙의 부처님이 출현하셨다는 소문을 듣고 대나무로 만든 배를 타고 벵골만을 건넜다. 거기서 다시 갠지스강을 거슬러 올라가 바라나시 근교의 녹야원까지 가서 부처님의 회상에 참여하였다. 하루는 부처님께서 출타하셨다 돌아오니 부처님을 향하고 있는 대중 모두가 환한 빛을 발하는 것이 부처와 조금도 다를 바가 없었다. 그래서 그들의 밝음을 칭찬하시며 보라, 그대들이 한 마음으로 부처님을 향하니 그대들 마음이 바로 부처로구나. 제 한마음 닦아 성불이로다라고 말씀하셨다. 순간 대중들의 마음의 밝음이 일시에 사라지더니 다시 캄캄해지고 말았다. 모두가 자기 마음 닦아 성불한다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그들의 마음에는 아하, 그렇지 바로 내 마음이지 하는 치심이 일어난 것이다. 밝은 부처님을 향했던 마음이 도로 캄캄한 제 마음을 향하다 보니 그대로 캄캄해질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기이한 일이었다. 다른 대중들은 다 어두워졌는데 더욱 밝아 보이는 한 사람이 있었다.
부처님께서는 그 마음을 관찰하셨다. 그 사람은 자기 마음 닦아 자기가 성불한다는 생각이 없이 부처님이 안 계셨다면 이렇게 마음 밝아지는 가르침을 어디서 들을 수 있었겠습니까? 석가여래 부처님, 참 고맙습니다 하고 여전히 부처님을 향하였기에 그 마음이 더욱 밝았던 것이다. 그가 바로 안다만에서 온 어린 왕자였는데 부처님께서는 그 마음을 보시고 그대가 앞으로 많은 사람을 밝게 할 것인데 그때 가서 사람들이 그대를 미륵존여래불이라고 부를 것이다 하고 수기를 내리셨다. 여기 미륵존여래불을 사람이라 생각해서는 안 된다. 석가여래에 대한 절대 공경심이 바로 미륵존여래불인 것이다. 이것을 깨친 후 나는 사람들에게 대방광불화엄경 대신 미륵존여래불을 염송하도록 권했다. 왜 미륵존여래불인가? 사람들은 미륵존여래불하여 바쳐라라고 하면 왜 관세음보살이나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라고 하지 않고 미륵존여래불을 부르라고 하나요? 또 석가여래가 관세음보살이나 나무아미타불도 하라 하셨으니 미륵존여래불도 하라 하셨을 텐데 왜 기왕이면 석가여래를 부르라 하지 않고 미륵존여래불을 부르라고 하나요? 그건 무슨 까닭인가요? 하고 묻는다. 석가여래라고 부르는 것도 아주 좋지. 그런데 석가여래 부처님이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좋다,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면 좋다 하시니까 사람들 모두가 그저 그 좋은 것만 빼앗아 돌아서지 행여 그 좋은 것을 가르쳐준 석가여래 부처님께 고맙습니다 하는 일은 꿈에도 없어요.
이것이 바로 한두 생 가지고 밟기가 어려운 까닭이다. 마치 석가여래 부처님께서 제 한마음 닦아 성불이로구나 하시니까 그게 좋아서 모두 제 속으로 가지고 들어가기 바빠 고마운 생각은 아예 내보지 못한 것과 같은 일이다. 그러나 석가여래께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하라고 하셨으니 그런 말씀을 하시는 석가여래 부처님은 여간 영검하시지 않겠구먼 하며 이렇게라도 마음이 되는 사람은 효과를 보더라는 말이지. 그런데 미륵존여래불을 하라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미륵존여래불은 지금 도솔천에 계시다 하거나 미래에 오실 미래 부처님이라든지 미륵불은 이미 출현하셨다라든지 하면서 마음의 분별을 일으킨다. 미륵존여래불하는 것은 그 어느 쪽도 아니다. 약삭빠른 사람들의 분별을 깨뜨려주기 위해서 부처님은 둘이 아니다 하면 그들은 얼른 그럼 부처님은 하나군 하고는 하나를 끌어안을 것이다. 바로 그런 사람들이 세상의 종말을 이야기하고 미륵불을 구원불이라 하여 등에 업고 다니며 혹세무민하여 사회에 무리를 일으키는 것이다. 미륵존여래불은 석가여래 부처님이 마음 두신 곳이다. 왜 미륵존여래불을 하라고 하나 하는 생각이 올라오거든 거기다 대고 미륵존여래불하고 자꾸 바쳐라. 그러면서 스스로 깨쳐보라.